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팔월 십삼일 수요일 로중입니다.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방패와 갑옷이다. 시편 구십일 편 사 절. 진실을 행하는 사람은 빛으로 나아온다. 그것은 자신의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해진 것임을 드러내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일 절. 주님을 통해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여는 우리 서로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빛으로 나아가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함께 가르침의 본문 묵상하려고 합니다. 요한복음은 복음서 중 가장 늦게 기록된 성경입니다. 뭐 일 세기 말에서 이 세기 초라고 하는데 저는 여러 설들 중에 아주 늦은 기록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 세기 초 돼야 어, 요한복음이 기록되고 유통되었을 거라고 봐요. 요한복음은 예수는 하나님이라는 기본 전제를 바탕으로 내용을 전개합니다. 다른 복음서들, 그러니까 공관복음서는 처음부터 어떤 예수가 어, 뭐 하나님이다 이런 게 강력하게 드러나기보단 뒤로 갈수록 예수의 사역이 진행될수록 그리고 마지막에 이르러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분이 참 하나님이었구나라는 게 점점 선명하게 드러나요. 근데 요한복음은 시작부터 예수가 하나님이다 라고 선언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기본 전제가 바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는 빛이고 진리고 예수 아닌, 그러니까 반예수는 어둠이고 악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르침의 본문은 진리를 따르는 사람은 빛으로 나간다. 그러니까 곧 예수께로 나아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진리를 따르는 사람, 아, 참진 이치리, 진짜 이치. 그러니까 뭐 선한 양심을 갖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절대적인 존재를 내 삶의 기준, 윤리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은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읽은 가르침의 본문 바로 앞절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악을 저지르는 사람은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예수를 미워하고 예수께로 나아가지 않는 건 악을 저지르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자신의 행위가 예수 앞에 나가면 드러날까 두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 새벽에, 그러니까 오늘이 시작되면서 전직 대통령 부인이 구속됐어요. 너무나도 철저히 가려져 있었습니다. 잘못했다고 여겨지는 사안들은 너무나도 많았는데 그게 명명백백히 밝혀지지가 않았어요. 근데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이는 빛 속에서 하나씩 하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다 외웠다고 하는 사람, 독실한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는 그 사람이 뒤에서 악한 짓을 엄청 많이 한 거죠. 근데, 근데 이제 빛 가운데로 나아오니 그 모든 것들이 하나씩 드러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참 부끄러운 일이죠. 뭐 물론 윤석열이 대통령 된 것 자체가 우리 민족으로서는 아주 창피스러운 일이었지만 연일 계속해서 우리 나라의 부끄러운 면들이 세계 언론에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감추고 덮고 지나가면요, 우리가 어떤 악한 세력에 의해 괴로웠는지 밝힐 수도 없고 해결될 수도 없어요. 빛 가운데 나아가 드러나고 그게 우리에게 아주 부끄러운 일일지라도 꼭 짚고 넘어가야만 하는 거죠. 뭐 요한복음이 그런 관점에서 지금 어, 빛과 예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말씀을 보면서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악을 저지르는 사람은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윤석열, 김건희라는 한 개인이 빛으로 나아가야 된다, 이게 아니라요. 사실 그 두 인물은 우리 사회의 어두운 면을 대표하고 있는 거죠. 우리 안에도 그런 요소가 있는 거고요. 그게 빛을 통해 드러나고 치유돼야 한 발자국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이 예수의 빛으로 밝혀져서 우리의 원래 선하지 않았던 의지, 우리의 원래 진리를 따르지 않으려는 그 속성이 바뀌어져서 진리를 따르려는 사람이 되어 예수 앞에 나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